야, 카페, right? 이 가나는 여러분들 이제 이게 카페 같은 건데 I introduce the local area to people here. 여기 앉으셔가지고 요런 데 앉으셔가지고 이제 담소를 나누면서 이제 커피 한잔 하는 거. 이게 Ghanaian 카페 is very good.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가나의 스타벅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가나벅스입니다. 가나벅스.
여러분 안녕. 라이브로 시청자들과 함께 세계여행하고 있는 세계일주 용진캠프입니다. 오늘은 아프리카 가나 여행 첫 에피소드로 수도 아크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 여행 방송은 라이브 방송이라 현지 인터넷에 연결된 채 녹화하는 거라 HD 화질이 아니지만 실시간 소통의 맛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앞으로 고프로 7과 오즈모로 동시에 촬영하며 HD 화질 영상 비중을 늘려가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시다면 페북이나 카톡 등으로 편하게 공유해주세요. 가나의 수도 아크라 함께 보시죠.
아, 모기는 왜 이렇게 많아? 가려 죽겠네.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모기 졸라 많이 오네. 야, 모기 왜 이렇게 많아? 체감 온도가 40도예요, 여러분. 습도가 거의 한 엄청 높아가지고 와, 땀 그냥 쩔어요, 계속. 여러분, 제가 저기 아크라에서 공항에서 나왔잖아요. 컨베이어 벨트에서 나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막 우리나라만 아니고 모든 다른 나라도 다 안에가 이게 실내잖아, 다. 여기는 나오면 그냥 exit예요. 제가 고프로 찍은 거 보여드릴까요? 가져가도 모르는 거지. 그냥 그건 맞아. 여기 가나 그 공항인데 되게 신기한 게 가나는 보시는 것처럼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그냥 문 한 짝으로 출국 심사대가 있고요. 출국 심사대를 통과하면 여기 컨베이어 벨트가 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에서 물건을 찾고 바로 옆에 나가는 exit 문이 있는데 저 exit 문으로 나가면 그냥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 바깥 공기를 딱 이제 여기서 컨베이어 벨트에서 짐 찾고 저 exit로 나가면 그냥 밖입니다. 그냥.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쭉 나가면 됩니다. 와, 덥네요 정말. 엄청 더워요. 이제 아예 밖이에요 이제. 그리고 여기 대기하는 데는 이제 이 바깥에 이렇게 따로 이렇게 있네요. 여기 의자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사람 기다리고 하는 거죠. 이 지금 여기가 가나 수도 아크라의 중심 메인 딱 중심가인데 메인 중심가가 어떻게 생긴지 기절초풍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명동에 지금 와 있는데 가나의 명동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숙소를 제가 자리 잡은 데가 여기고 여기 가나의 딱 메인 딱 중심 정확하게 아크라의 딱 중심에 있는 데인데 이게 바로 수도 한복판이에요. 한마디로 가나의 명동입니다. 자, 여기가 가나의 명동입니다. 아크라의 딱 정중앙 중심부에 딱 와 있어요. 여기 마을 짓고 계시네. 마을 집 짓고 계시네요. Hello sir.
전쟁 중이 아니고 그냥 수도예요, 수도. 수도 아크라예요. Market Street랍니다, 여기가 Market Street. 여기 이렇게 여러분 닭을 이렇게 파는 곳도 있고요. 닭도 여기서는 팔고 있네요, 여러분. How much is it? The one chicken? One chicken? 치킨 하나만 주세요. 얼마예요? 아, one chicken. How much, sir? 아, three? 아, 30 cedi. 30 cedi. 이거 닭 한 마리에 30 cedi니까 얼마냐면 6,000원이에요, 6,000원. 하나 사갖고 갈까요, 여러분? 이거 닭 한 마리 6,000원. Hot place예요, 여기가. 여기가 가나의 hot place예요. I'm Korean live TV lady. Yeah. Here is a Korean audience. They traveling with me now. So they wonder how much does it cost. So only 30 cedi. Good price. Reasonable. 그러면은 닭 한 마리 6,000원에 사가지고 키워도 되겠고, 몇 마리 사가지고 저거 알락해 만들어도 되잖아, 그지? 알라가지고 계란 팔아도 되고. 괜찮은 장사인데, 여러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머리에다 이렇게 있는 거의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실 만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This is Africa TV.
This is Africa. Tell them Africa, we are tired.
아,
We are suffering. Tell them.
자기 엄청 힘들다, 자기 엄청 피곤하다고 전해주라고. 아프리카인데 자기 되게 tired하다고 전해주라는데, 여러분들.
Yes.
You guys, I just wondering, have you ever heard about Sam Okyere?
Yeah. Uchiri.
Sam Okyere.
Uchiri.
Who is Sam Okyere? You don't know?
Mochiri. Is it Mochiri?
Okyere. Sam Okyere. Is the guy's name. 왜 샘 오취리를 못 들어봤지? 오케이, bye bye. 샘 오취리 엄청 유명하다면서, 가나에서. 가나를 오실 때 여러분, 여러 가지 이제 준비 서류가 있습니다. 먼저 가나 현지 친구의 초대장이 있어야 되고요. 가나 현지 친구의 초대장과 함께 영문 잔고 증명서 500만원 이상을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는 걸 영문 잔고 증명서로 떼와야 되고요. 지금 숨이 좀 막히거든요. 그리고 황열병 예방접종이 영어로 돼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소속되어 있는 직장의 사업자 등록증 또는 여러분 재직 증명서를 영문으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용진뿌뿌님이 1000 cash를 후원하였습니다.
뿌뿌님 10개 감사합니다. 용! 진! I'm not Chinese, I'm Korean. Korean, South Korean. Bye bye. 제가 지금 생각하기에 한국은 6시 11분인가요? 아, 7시 11분. 제 시간 개념이 좀 없어가지고 여러분이 지금 여기 9시간 차이거든요. 저에게 가끔 가다가 좀 시간 좀 알려주세요. 지금 몇 시인지.
아, 온라인 TV. Live show, live show.
Live show.
Here, Korean audience, they watching us here. This screen. And I'm talking with them. I'm sure around your country to people.
Okay.
Have a good day. 가나의 최고의 패션 people들이세요. Hello, beautiful lady. I'm Korean live streamer. So, would you mind if I ask some question for my live show here? Hello, Korea. 여러분들 인사 좀 해주실래요? 여기 제가 가나에서 가장 유명한 패션 people을 제가 모셨어요. 여러분들 인사 먼저 안녕해 주세요. 이분이 가나 최고의 미녀세요. 가나에서 가장 아름다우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Here, people here, comment here. Hello, hi.
Hello, hi.
Hi, hello.
Yeah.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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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laughs> Interesting, right?
Yes, yes, yes.
So interesting, right? So my mission, one of my mission of my live show, now try to find the most beautiful woman in here.
Yeah. Okay.
Now I got it. You are the most beautiful woman in all around here.
Thank you.
내가 가장 아름다운 여자분을 이제 찾는 게 미션인데 이제 찾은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You are so beautiful.
<laughs> Thank you.
You are so beautiful. Good job.
Yes,
결국은 찾았네요. So here is a center point of the Accra capital city, right? Here.
yes.
The most population is they are Christian, right?
Christian. Yes,
Around the 65%.
yes.
65% 정도가 이제 크리스찬이시고요, 여러분들. But at the same time, some people around the 10% or 20% they are Muslim, right?
Muslim. Yeah, yeah.
You guys respect each other, right?
You're right.
Even though, how is it possible? I just wonder how is
It's possible because it is the same Bible, is the same Quran, is the same God.
It's same.
Yes,
It's not that different. We had better respect each other, right?
yes.
그러니까 코란을 믿는 분과 이제 성경을 믿는 분 이런 것들이 서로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서로 존중해 줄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여러분들. 이상한 소리 하는 방벽은 좀 아닥하고 있고요, 여러분. 어? 야, 이거 레간자잖아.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어느 추억의 레간자야.